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새날이 시작되어졌네요. 이제 오늘이 지나면 내일 주일 얼굴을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네요. 오늘은 챔버스가 낮아지고 달아질 수 있습니까? 라고 한 제목으로 빌립보서 2장 17절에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겠다, 이런 말을 하면서 이런 질문을 해요. 당신은 충성스럽게 감당하기 위해 믿음의 제물로 자신을 드릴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합니다. 도전적인 질문이죠. 우리는 대부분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 위한 것에는 헌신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적은 일에는 기꺼이 자신을 드리기가 쉽지 않아요. 영웅이 되어 의로운 길은 걸을 수 있지만 하나님이 정해주신 삶을 위해 다른 사람의 신발 털이개가 되는 것은 쉽지 않는 것이고 우리가 꺼려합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복음을 위해 어려운 상황에 빠져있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 자기 자신을 그렇게 드린다고, 성도들을 위해 부르심대로 먼지털이개가 되더라도 그렇게 하겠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위해 또 주님을 위해 봉사하고 헌신하는 일이 별 볼 일 없더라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작은 일일지라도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그런 삶을 사는 삶이 낮아진 삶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적은 일이지만 주님을 위해 교회를 위한 일이라면 여러분 기꺼이 헌신할 수 있는 믿음을 함께 보이는 그런 삶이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힘차게 삶을 살아내고 내일 다시 주일날 교회에서 만나 뵙기를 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